답답한 도시를 벗어나 자연이 초대하는 특별한 여행. 우린 오늘 별처럼 빛나는 선물을 만나러 영천으로 갑니다. 태백산맥 줄기를 따라 동그란 분지에 위치한 영천. 동양 최대의 보현산 천문대가 자리 잡아 별의 도시라고도 불리는 이곳에선 가장 달고 가장 맛있는 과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에서만 만날 수 있는 포도계의 왕중왕, 샤인머스켓. 적은 강수량과 풍부한 일조량, 그리고 각종 무기성분이 가득한 토양에서 자란 영천 샤인머스켓은 완벽함을 자랑합니다. 2015년부터 별빛촌 포도연구회를 시작으로 친환경 자연농법을 비롯하여 다양한 재배 방법을 연구하였으며 최상의 품질을 완성하기 위해 장기 저장을 위한 저장 시설을 늘리고 균일한 품질로 규격화된 포도를 생산하는 등 영천 샤인머스켓만의 브랜드를 완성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최상품으로 생산된 영천 샤인머스켓은 다양한 유통 경로를 통해 국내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대형마트를 비롯하여 지역 장터, 온라인 영천 별빛촌 장터 등 다양한 곳에서 판매되고 있고 특히 해외에서도 귀한 과일로 주목받아 동남아시아를 비롯하여 미국, 중국, 캐나다 등 각국으로 수출하고 있으며 그 인기는 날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줄 영천의 싱그러움. 영천 샤인머스켓은 내 삶의 새로운 휴식과 달콤함을 선사합니다. 자연이 주는 행복, 영천 샤인머스켓과 함께 즐겨보세요.